자, 뭐 이번 top은 가렌 같죠 이거? 정글 50에. 뭐 가렌이 지금 점화를 들었는데 한 4, 5렙?
생각은 여지가
4, 5렙부터는 좀 그때부터 좀 사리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일단 착취를 쌓고
명예롭.
저럴 것 같더라. 괜찮아요. 저도 딜 야무지게 했기 때문에. 일단 선 2렙을 지금 찍어야 되는데, 아우, 가렌이 라클이 장난 아니라서 선 2렙이거든요 제가.
알겠다.
좆됐다. 아, 좆됐다! 아!
목표 확인.
죽었다. 이거 안 죽거든요? 안 죽어 이거. 뭔 이상하게 각을 보네. 요거는 3렙을 어떻게 해서든 찍고, 그때부터는 이제 저도 제가 만약 먼저 들어올 경우 이기적인 딜교가 되거든요.
그래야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거 한 대 한 대 더 때릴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기적인 딜교가 돼요. Q, W로 맞고 평타 때리고 1호 뒷도발 긁고 그 다음에 Q 강화 되겠죠? 바로 좁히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한 대 때리고, 그렇지. 근데 이게 가렌이 패시브 때문에 유지력은 더 좋거든요. 그래도 뭐 저도 도방이라서 not bad 해요. Not bad. 빼는 척? 보통 빼는 척하고 다시 들어가면 애가 알아서 다시 Q로 긁으러 오는데, 가렌씨가 좀 약간 좀 치긴 해, 이 친구.
집행하겠다.
대포 먹으러 올 때 도발로 긁고 즐겨 좀 해주고, 항상 Q를 막아줘야 돼. 항상 Q를 보고 막아야 되거든요. 먼저 써버리면 얘가 Q를 안 쓰고 E를 <clears throat> 돌기도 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항상 Q는 보고 써야 된다. 그래야 가렌 그나마 이길 수 있다. 가렌이 얘도 스펠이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때 딜교를 좀 해놔야 돼요. 6렙이 아닐 때. 그치, 저것 때문에 저렇게 해버리면 이제 W가 날아가는 거라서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전 착취가 아니구나. 이건 잘만 하면 저도 들어갈 만한데 이거? 아, 이거 강화가 안 됐다. <clears throat> 집을 안 가? 조심해. 뒤져 그러다. 기다려봐. 요거는 제가 궁각 봐줘야겠다.
그리 가겠다.
좋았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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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둘이 붙는 순간을 기다렸다. 내가 도발을 왜 안 썼냐. 둘이 붙는 순간을 기다렸다. 좋았다. 그리고 지금 쌍법이다 보니까 이거 쌍법에 제가 체력이 많거든요. 맞딜 그냥 될 것 같은데 이거 적당히 당기면서, 쌍법이 있긴 한데 적당히 당기면서 해야 돼 이거. 아니 뭐지? 강인함이 개 높은데? 뭐 도발이 무슨 0.5초도 안 가? 1.5초짜린데. 오반데? 저 W의 힘인가? 역시 좋아. 아, 쌍법 있을 때 딜교 한번 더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 아쉽게 됐다. 그래도 뭐 CS 차이? 32개 차이면 뭐 끝났죠 뭐.
걸음으로.
전 용을 볼 거기 때문에 강심을 빨리 뽑아야 돼요. 강심 빨리 뽑고 용 봐줘야 되는데 이거를 용을 철거 아닌데?
조심스럽게 나아가.
그거지. 아! 야!
논란의 여지가 없군. 즉시 가겠다.
아유. 바텀은 여전히 킹텀이네. 어? 어이씨 이거! 어? 어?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집 갔다가 쿨감신 하나 뽑고 그리고 텔타가 다시 복귀하고 이제 강심을 좀 빨리 쌓아야 되거든요. 오케이. 이러면 이제 슬슬 그냥 계속 이득이야. 이렇게 되면 이득이야. 착취도 쌓고 강심도 쌓고 이러면 이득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핑와는 항상 여기 깔아주면 여기 위치랑 여기 위치 대강 알 수 있거든요. 그런 장점 때문에 핑와는 여기다 깔아주는 게 좋아요. 저거 사람들이 은근 못 보거든요, 저기. 이제 저는 가렌? 킬? 생각 없습니다. 저는 강심만 쌀 겁니다. 요런 식으로. 나도 강심이라서 체젠이 좀 된단 말이지. 가렌아. 나도 은근 체젠이 좀 돼요. 착취랑 강심 쌓을 때 말고는 앞도발에서 딜교 굳이 안 걸 겁니다. 끌고 오고 맞딜 칩니다. 이렇게 끌고 오면 맞딜 쳐도 돼요.
조심스럽게 나아가.
오케이, 이러면 뺄 수 있어요. 이거지. 이 새끼 자꾸 나를 물러보네? 아니, 쉔을 그렇게 물러보시면 안 돼요. 강심 나오는 순간부터는 이제 짤딜? 짤딜에서는 쉔이 거의 상당합니다.
어? 오케이. 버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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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다. 또 슬슬 게임 슬슬 가기 시작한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쪽으로 그냥 넘어온 것 같은데, 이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는 가서. 그치. 이렇게만 돼도 이득이에요, 그냥. 저는 이득이에요, 그냥. 요거는 용 봐야겠죠, 이제? 적당히 라인 밀다가 모데나 탈론 백업 해주면 됩니다, 이건. 궁이 있기 때문에. 이거 안 끊겨요? 어? 이걸 쌓게 와준다고? 개꿀이지. 아이고야! 아, 어? 전 이거 먹을게요, 이거. 야, 진짜. 아찔하다, 아찔해, 그냥. 가렌 상대로 제가 강짐 가는 이유가 어차피 가렌이 반각을 조질 거거든요? 반각 때문에 작쇼를 가더라도 이게 약간 효율이 살짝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깡체력 높여서 그렇게 버티는 게 나아요. 와, 이거! 와, 이거 그냥, 아, 도발풀을, 아, 맞출 거 그냥. 아, 이게 닿을 줄 알았는데. 안 닿네. 안 되지! 안 되지! 어? 어? 이거를? 아니, Q가 강화가 안 됐냐? 이거 잡았거든요? 아! 어?
전진하겠다.
죽어. 뭐 말 같지도 않은 건 뭐 살라 그러는 거야. 아! 저거를 혼자 냅두고 오면 어떡해. 진아.
조심스럽게 나아가.
어? 오케이. 야무지게 터트립니다, 이거. 야, 그냥, 와, 체력이 많아서 그냥 버틴다, 버텨, 그냥. 바로 뛰어, 바로 뛰어. 어? 야, 이게, 이러면 솔직히, 이게 지금 제가 가기도 좀 뭐한 게, 카이사, 너 빼야 돼.
나 진짜 개쎄다. <laughs> 이지. 오, 딜량 뭐야.